얘가 이제 그 i 플러스 1인 거고 2분의 1인 거니까 이게 몇 대 몇 비율이냐면 이게 3대 1 비율이죠. 그래서 요 점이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식을 세울 수 있어요. y는 뭐다? X 플러스 1에 x 빼기 3의 세제곱, 1의 세제곱인데 더하기 뭐죠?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때 뭐죠? 그거잖아요. 그거 하면 뭐 거리곱으로 해도 돼요. 이 값은 뭐다? 얘는 뭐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하니까 이게 결국 뭐냐면 16분의 27 되는 상황이고, 이것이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 다음이 뭐냐면 요게 이럴 때는 f의 fx를 t가 되는 거니까 이걸 내가 large a로 치환해 본다면 large a의 범위는 fx니까 0보다 크단 말이에요. 이게 아까 최소값이 0이었기 때문에 a가 0보다 크니까 0보다 클 이 값이 fa 범위 0보다 클 때는 0이 어딨냐면 여기 포지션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0일 때 6분의 11이거든요. t가 이제 6분의 11일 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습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